이 차까지 하는 경우가 생착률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데, 이제 일 차를 하고 나서 약간 울퉁불퉁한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륨을 추가적으로 극대화시킨다 이런 개념보다도, 안녕하세요, 잇템성형외과 백주명 원장입니다.
지방 이식을 하러 오긴 하는데 생착 때문에 걱정돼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지방이식이라는 것은 얼굴에 살이 없거나 이러신 분들이 얼굴의 볼륨을 채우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지방을 다른 곳에서 채취해서 이제 얼굴에 이식을 하게 되는데, 이식한 지방세포가 새로운 혈관하고 연결이 되고 자리를 잡아야지 생착이 된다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연결된 지방이 살아남을 이런 확률을 절반 정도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너무 다르고 어디에 지방을 주입하냐에 따라서 너무 다르고 이런 게 있긴 합니다. 흔히 생각해 보면은 많이 먹어도 살이 덜 찌는 사람이 있고 적게 먹어도 살이 많이 찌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체질에 따라서 지방이식 생착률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과도한 음주나 흡연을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잘 드시지 않는 분들, 결국 생착률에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생착이 되려면은 너무 과도한 압력을 주면 안 됩니다. 따라서 궁금해가지고 계속 만진다든지 비빈다든지 이런 행동을 하시는 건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흡연이나 음주를 할 경우에는 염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지방이식을 한 후에는 어느 정도 영양분 섭취를 하면서 생착이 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지방이식을 했는데 다이어트는 살을 빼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앞뒤가 맞지 않는 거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지방이식하고 어느 정도 생착될 때까지는 하지 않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까지 하는 경우가 생착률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데, 이제 일 차를 하고 나서 생착이 되는 게 있을 거고 또 흡수가 되는 것이 있겠죠. 근데 이게 약간 울퉁불퉁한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지방이식 같은 경우는 볼륨을 추가적으로 극대화시킨다 이런 개념보다도 우리가 일 차 때 좀 부족했던 부분을 리터치한다는 개념으로 이 차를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넣는다는 거는 결국 덩어리로 들어간다는 소리인데, 덩어리로 들어가게 되면은 생착이 되기 위한 혈액 공급을 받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과하게 넣는 것보다는 이 차에서 부족한 것을 채운다는 개념으로 과하지 않게 넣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막 싫어요 해주세요 이러면 어떡해요?
<laughs> 그러면 뭐 <laughs> 저는 약 석 달 정도를 완생착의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수술을 하는 것도 두 달에서 석 달 후에 어느 정도 일 차 지방이식을 한 게 생착이 된 다음에 이 차 수술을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생착이라고 해서 영원히 평생 남는 것이 아니라 노화가 이루어지면서 들어갈 땐 들어가고 흡수가 되는데, 노화의 과정을 그때부터 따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